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 이 말씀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한 그 뒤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이 어, 복음서에 어디 어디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을 보면 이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전부 기록되어 있는데 어, 사복음서에 전부 기록된 사건은 성경에 몇 가지 사건, 이제 소수의 사건 외에는 어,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오늘 이 오병이어 말씀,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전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후에 대한 내용은 오로지 요한복음 이 육 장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멘. 오병이어 사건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무리가 있었는데 남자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자랑 아이랑 대충 계수했을 때 약 일만에서 이만 사이의 인원이 있습니다. 그 무리 가운데 배가 고파가지고 문제가 발생되었는데 어, 가지고 있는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또 떡을 떼고 기도해서 그 많은 무리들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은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무리들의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배가 고파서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찾아오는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분명히 무리 가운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 문제 가운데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를 통해서 기도하시고 결국 그 많은 무리들을 먹이셨다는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육 절을 보니까 이제 다시 무리가 예수님께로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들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그저 떡을 먹고 배부른 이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분명히 이 오병이어 사건의 그 결말에 있는 이 말씀에 있어서 이 무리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칭찬이 아니라 다른 목적에 염두에 두고 있는 이 무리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오늘 책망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왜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로 하여금 책망하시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바로 이들이 지금 무엇을 찾고 있죠? 그저 떡을 먹고 배부른 그 까닭 때문에 예수님께 찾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찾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들의 문제는 단순히 육체 배고픔, 내가 지금 배고프니까 이 문제 빨리 해결해 주세요 라는 요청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찾으십니까? 우리가 단순히 생각하고 우리가 지금 당장 직면한 그 문제, 이것 좀 예수님 해결해 주세요. 제가 이게 너무 급하니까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어, 어리광 부리는 우리의 모습이 이 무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들이 지금 뭘 못 깨달았죠? 바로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표적이 무엇입니까? 표적은 어, 다른 언어로 보니까 이적이라는 말도 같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눈앞에 드러났다. 이것이 표적이죠. 더 쉽게 얘기하면 초월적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사건이 이제 우리가 다 경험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표적이 드러났잖아요. 오병이어라는 그 작고 작은 그 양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저 만에서 이만 명 사이에 되는 그 인원들을 다 먹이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표적을 분명히 경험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그 이전에 육 장 이전에 사건을 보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들은 표적을 경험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자, 큰 무리가 따르고 있습니다. 분명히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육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표적을 본 이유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된 영문일까요? 어, 분명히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치유의 사건도 경험을 했고 분명히 이 오병이어를 통해서 많은 무리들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체험을 했습니다. 표적을 분명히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결국 그 표적을 진짜 목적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얘기죠. 그들은 단순히 자기가 처한 문제, 주님 저 지금 배고파요. 주님 저 지금 이러이런 상황이니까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이런 어떠한 어린아이 같은 문제들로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이어서 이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줄 양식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인정한다는 도장을 나에게 찍어 주셨다.
이 이십칠 절은 개역개정이 아니라 제가 현대인의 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내용을 잘 보니까 그 무리들이 어떤 것을 위하여 일하고 있죠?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물론 여러 상황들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있고 다양한 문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저 지금 직면한 그 문제가 마치 전부라고 여기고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 제가 너무 힘드니까 이 부분 좀 해결해 주세요. 당장의 그 배고픔, 어려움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 마음 참 감사하고 기쁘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뒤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현대인 성경에 이 누림이라는 표현을 참 좋아하는데, 우리가 영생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누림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 은혜 속에 우리가 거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사랑 속에 우리가 그 안에서 충분히 행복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영생을 누리고 있는 복의 통로라는 얘기입니다. 복받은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영생에 집중하지 않고 단순히 우리의 현재의 문제, 지금 내가 직면한 그런 상황, 그런 거에 우리가 목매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 사람들 또 사역하면서 기도 제목도 받고 또 기도하고 있는데 너무나 감사해요. 여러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찾는 마음도 감사, 감사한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미 우리는 복을 받았어요. 우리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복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태어나면서 이미 이 죄 때문에 멸망의 길에 걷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태어나면서 사망의 길에 걷게 되었습니다. 그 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과 영원한 단절, 그 지옥, 그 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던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이제 깨달았어요. 아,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이 사망의 길이었구나. 멸망의 길이었구나. 아, 이 길을 쭉쭉쭉 가면 야, 지옥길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갑자기 우리를 딱 붙잡고 멈추시는 분이 누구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멈춰서게 하시고 내가 십자가를 지고 그 길 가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사망의 길에 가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됐죠? 터닝, 변환, 바로 생명의 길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그 사망의 길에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복입니다. 복. 아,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사망의 그 지옥에 건져져 가지고 생명의 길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받고 그 길을 향해 나아가고 있구나. 그럼 우리 이제 우리의 길은 어디로 갑니까? 저 천국의 길로, 하나님 나라의 길로 우리는 걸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여러분들, 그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 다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만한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날마다 간증하고 날마다 그 은혜를 누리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게 뭐 기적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그저 돈 많이 버는 거, 이 세상에서 정말 좋은 데 가는 거, 오, 감사한 일이죠. 근데 그건 진짜 기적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진짜 기적은, 진짜 복은 무엇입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그 은혜, 복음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문제들 가운데 둘러싸여 있죠. 어려움도 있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미 복받은 사람이야. 나는 복받은 사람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의 통로로 사용하신다 라는 확신을 날마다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야 됩니다. 야, 저 사람, 저 사람을 통해서 야, 예수님 한번 믿어봐야겠다. 아, 저 사람 통해서 예수의 향기가 나는구나. 우리 예수의 향기를 뿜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복의 통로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바라볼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거 볼 거 아니고 예수님만 바라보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학생들 또 청년들 사역하면서 다른 거 얘기 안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야, 니네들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야. 야, 너희들 복받은 사람들이야. 그 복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잖아. 우리 구원받았잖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 뭐라고 부르니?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은혜 우리 날마다 간증하고 날마다 나눠야 되더라. 우리 다 그게 복받은 사람들이야. 다른 거 얘기할 거 아니고 복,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날마다 그 복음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면서 감사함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래야 되는데 쉽지는 않죠. 여러 문제들, 지금 당면한 상황들 때문에 때로는 복음을 바라봐야 되는데 복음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그런 문제들 가운데 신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무리들과 똑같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어떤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간증할 것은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우리가 나눌 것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자가 외에는 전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무리들로 하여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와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겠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겠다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먹으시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떡이잖아요. 생명의 떡을 우리 먹음으로써 어떻게 됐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복입니다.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생명의 떡을 날마다 먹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생명의 떡을 날마다 먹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늘 기도하고 날마다 말씀을 읽고 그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내가 받은 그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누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요. 이것밖에 없습니다. 근데요, 나누는 사람이 그 은혜를 선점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 나눔 속에 주인공이 되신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나누셔야 돼요. 다른 거 나누시지 마시고 목장 모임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그 구원의 은혜, 그거 충분히 나누십시오. 그거 나누시는 게 은혜입니다. 그러면 느낄 거예요. 야, 하나님의 은혜다. 야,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구나. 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이것만큼 놀라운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은혜죠. 이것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진정으로 누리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을 우리는 날마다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거밖에 구할 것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구할 것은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 우리의 모든 필요들, 모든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선순위를 잘 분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순위로 기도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다시 한번 살리신 그 구원의 은혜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 구원의 은혜를 잘 생각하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내, 내가 세상적인 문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그거 하기 전에 근데 먼저 기도할 것은 잠깐만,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 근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되었더라? 아, 그래. 내가 태어나면서 죄인이었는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저 사망의 길에 걸어가고 있었는데 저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대신 그 길을 가시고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구나. 그 은혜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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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기도하고 그것을 먼저 구하셔야 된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 하나님의 필요에 맞게 채워주십니다. 관계에 문제가 있느냐? 그 관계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신다. 물질의 문제가 있느냐? 그 물질의 문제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 여러 어려움의 문제가 있느냐? 그 어려운 문제 하나님이 다, 다 채워주신다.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저 새 내가 먹인다. 저 아름다운 꽃들, 나무들 봐라. 내가 입힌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왜 걱정하느냐? 염려하지 마라. 너는 나만 바라봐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 구했으면 좋겠다. 썩어 없어질 양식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지 말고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는, 그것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 무리들이 말, 말하고 있죠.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가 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요 날마다 먹으시는 우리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어, 수련회 아이들 다녀오면 그런 질문들도 해요. 전도사님, 분명히 수련회 때 저 하나님 경험하고 이제 결단하고 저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거든요. 작심삼일이더라고요. 얼마 가지 않는 그런 경험을 얘기를 하면 전부 공감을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매일 하나님을 찾아야 돼 라고 나눴습니다. 우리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십니까? 어제 은혜로 오늘 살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주신 오늘의 은혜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말씀을 들었잖아요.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새기셔야 돼요. 아, 오늘 설교 들었으니까 나 오늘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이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요? 집에 가는 그 길 운전하면서 가시든 뭐 차를 타서 가시든 말씀을 새기십시오. 이 말씀 오늘 들었는데 왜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을까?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이 말씀을 삶에서 적용하셔야 됩니다. 새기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가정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가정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들은 말씀 기억하고 가정에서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누릴 때까지 있는 그 양식 우리 얼만큼 우리 많이 누릴 수 있지 않습니까? 가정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또 말씀 새김질 회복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매일매일의 은혜로 살아가셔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바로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연합이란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야, 내가 네 안에 좀 거해야겠다.
야, 내가 네 안에 좀 들어가 봐야겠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 문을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여러분 깨달으실 겁니다. 우리 마음 문 밖에 누가 계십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두드리시는 주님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마음의 문을 열으셔야죠. 열으시면 주님이 들어오십니다. 들어오시면 어떻게 해요? 더불어 먹는 거예요. 은혜를 누린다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그 은혜 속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얘야, 네 안에 좀 내가 좀 들어가야겠다. 들리는 겁니다. 예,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제 마음의 문을 열겠습니다. 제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함께할 그 은혜를 정말 누리고 싶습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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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셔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무리 속에 바로 내가 그 무리 속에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무리 가운데 그 배고프다고, 주님 저 배고파요. 저 너무 배고픈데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가진 것은 오병이어밖에 없어요. 주님 저 배고파 죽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어리광을 부리는 우리의 모습, 딴 사람 볼 것도 없이 내가 내가 그 무리 속에 있었다는 얘기예요. 주님 앞에 어리광을 부리고 있어요. 어떤 것 때문에 썩어 없어지는 그 양식을 위해서 주님 저 좀 취직 좀 돼야 돼요. 주님 저 성적 좀 올려야 돼요. 주님 저 지금 이 문제 있고 저 이 지금 어려움 있어요. 이것 좀 빨리 좀 해결해 주세요. 이런 어리광을 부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있지 않습니까? 썩어 없어지는 양식을 위해 어리광 부리는 우리의 모습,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다시 복음 앞에 결단하고 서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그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 제가 저는 모태신앙인데 예수님을 늦게 만났어요. 어, 모태신앙이면 자, 자연스럽게 신앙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모태신앙이 별명이 있습니다. 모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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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된, 못한다. 모태신앙입니다. 어, 그래서 신앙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뒤늦게 깨달았거든요. 근데 이 복음을 정말로 깨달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되어지는 그 은혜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의 내용은 바로 오늘의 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었어요. 깨달았어요. 야, 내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이 사망의 길이었구나. 멸망의 길이었구나. 지옥을 향해 내가 걸어가고 있었구나. 그걸 깨달으니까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살아갔구나. 그런데 그 깨달을 때 우리 주님이 저의 손을 확 붙잡아 주시고, 내가 너 대신해서 죽어야 돼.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고 제가 걸어가야 그 길을 주님이 대신 그 길을 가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복음은 여기에 있구나. 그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예수님께서 꽉 붙잡아 주셔서 저 생명의 길, 저 천국의 길, 저 하나님 나라의 길로 우리 주님이 나를 인도하셨구나. 그 첫사랑, 여러분들에게도 그 첫사랑 잊지 않으십니까? 그 첫사랑 잊지 않습니까? 그 첫사랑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 받았어요. 진짜 복 받았어요. 여러분, 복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고민합니까? 왜 썩어 없어질 그 양식을 위해 왜 근심하고 왜 어려워하고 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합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간곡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발, 제발 그 첫사랑 기억하고 회복하고 돌아와라. 돌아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에 간절히 새기길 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 구하게 되는 우리의 고백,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 정말 들은 말씀 기억하고 잘 새김질해서 이제 세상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진짜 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이 사망, 죽음 뛰어넘는 이 복음의 은혜, 날마다 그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